한 남성이 커다란 가방 두 개를 양손에 들고 오피스텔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가방엔 주로 중남미와 미국에서 유통되는 마약인 코카인이 들었습니다. 이 55살 캐나다 남성은 마약 조직원입니다. 이 코카인 중 일부는 한국인 남성에게 넘겨졌습니다. 상자에서 나오는 흰색 고체 덩어리, 코카인입니다. 서울 한강 근처 주차장에서 거래를 하려다 해경에 붙잡혔습니다.
코카인 소지 혐의, 판매 미수 혐의로 현 시간 긴급 체포합니다.
해경이 이들로부터 압수한 코카인은 60kg, 시가 1,800억 원 상당에 이릅니다. 200만 명이 동시 투약할 수 있는 양으로 소유자가 확인된 압수 사례 가운데 국내 최대 규모입니다. 코카인은 단속을 피하기 위해 선박을 통해 액체 형태로 국내로 밀반입된 뒤 강원도의 한 공장에서 고체 형태로 가공됐습니다.
액상 코카인의 들여올 때 당시에 검거되지 않기 위해서 어떤 특별한 약품을 섞어가지고 들어온답니다. 인쇄를 아마 들키지 않기 위해서 어떤 특정한 물질을 섞어서.
해경은 코카인을 국내 몰래 들여와 유통하려 한 캐나다인 마약 조직원과 이를 사들이려던 한국인 조직원 2명 등 3명을 붙잡아 구속했습니다. 해경은 콜롬비아계로 추정되는 마약범죄 조직원 2명이 범행에 관여한 걸로 보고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 캐나다 범죄 조직과 국내 마약 조직이 연계되어 있을 것으로 보고 용의자의 휴대전화 포렌식과 동선 분석을 통해 코카인 국내 유통 경로를 추적 중입니다. 온라인에서 마약을 사고 파는 전용 마켓, IP 추적이 불가능한 다크웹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는데 최근 한국어 구매 사이트까지 등장했습니다. 비용을 결제하면 전달 장소를 알려주는 이른바 던지기 방식. 코카인을 음식 배달하듯 집 앞까지 빠르게 배달합니다. 합성 마약인 필로폰과 달리 국내에서 구하기가 매우 어려웠던 천연 마약 코카인마저 우리 주변에 깊숙이 들어온 겁니다. 북미에서 주로 소비되는 코카인은 유학 시절 접했던 사람들을 중심으로 국내 수요가 늘면서 시장이 형성돼 가격도 싸졌습니다. 특히 입자가 작아 투약 효과가 빠르고 주사기가 없어도 된다는 특성 때문에 더 세고 더 빠른 걸 찾는 중독자들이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존에 유통되는 마약은 줄지 않고 새로운 마약은 급격히 늘고 있는 현실. 젊은 층을 중심으로 퍼지고 있는 마약을 지금 막지 못한다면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대학가에서는 이미 마약이 불번지듯 유행하고 있습니다. 고급 수입차가 8대 이상 있고 고급 호텔, 리조트 VIP를 다수 보유했다는 대학교 연합동아리 홍보물입니다. 고급 호텔 고가의 식사 등을 무료 혹은 저가로 이용할 수 있다며 대학생들이 많이 사용하는 SNS를 통해 홍보해 단기간에 대학생 300여 명이 가입한 전국 2위 규모 동아리가 됐습니다. 동아리 회장인 30대 남성 A씨는 이 동아리를 통해 마약을 유통했습니다.
고급 호텔 등에서 함께 술을 마신 뒤 경계심이 흐트러질 때 액상 대마 등을 권하고 차차 필로폰이나 LSD 같은 더 강력한 마약을 유통시킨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대학생이 접하기 어려운 혜택을 내세우고 면접으로 선발한 회원들에게 호화 술자리 등을 제공하는 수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점점 강한 마약을 단계적으로 퍼뜨리고
동아리 회장과 동아리 임원 2명을 비롯한 다수의 회원들은 가상화폐로 마약을 사들인 뒤 웃돈을 더해 마약에 중독된 동아리 회원들에게 판매했습니다. 동아리에는 국내 주요 명문대생들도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검찰이 마약 투약 혐의로 구속된 동아리 회장의 재판을 진행하면서 거래 내역에서 수상한 점을 포착해 수사를 확대하면서 대학가 마약 유통 범죄가 드러났습니다. 검찰은 대학생 14명을 적발하고 이미 구속한 동아리 회장을 추가 기소 진행했으며 범행 가담 정도에 따라 5명도 재판에 넘겼습니다. 동아리 회장이자 카이스트 대학원생인 A씨. A씨는 동아리 모임에 자주 나오는 회원들에게도 마약을 권했습니다. 액상 대마로 시작해 LSD, 케타민, 필로폰 등 더 강한 마약으로 범위를 넓혀갔습니다.
회원들을 마약에 중독시킨 후에는 텔레그램 가상화폐를 통해 웃돈을 붙여 마약을 판매하는 수익사업을 영위하였습니다. 2023년 한 해에만 1,200만 원 이상의 마약을 매매하였습니다.
S대학교, K대학교 등 수도권 13개 대학 학생들이 가담했고 이 중 의대 약대 재입학 준비생과 로스쿨생도 가담했습니다. 이들은 고급 호텔과 놀이동산 등 장소를 가리지 않고 모여서 마약을 했고 사진까지 찍어 기록을 남겼습니다. 캄캄한 새벽 검은 옷에 가방을 맨 남성이 주택가를 걸어 나옵니다. 한 곳을 빤히 바라보더니 갑자기 전속력으로 달리기 시작합니다. 골목을 이리저리 가로지르고 경찰관 4명이 그 뒤를 바짝 쫓습니다. 추격전은 식당과 카페가 밀집한 좁은 골목길에서 벌어졌습니다. 약 300m가량 추격전을 벌인 끝에 이 남성은 경찰에게 붙잡혔습니다. 20대 남성의 가방에 필로폰이 든 비닐봉투 21개가 나왔습니다. 마약을 특정 장소에 숨겨서 비대면으로 가져가게 하는 이른바 던지기 수법으로 마약을 유통시키다 적발된 겁니다. 구청 CCTV 관제센터가 수상한 사람이 백팩을 메고 집을 돌아다니며 사진을 찍는 것 같다고 경찰에 알렸고 경찰은 바로 현장에 출동해 남성을 붙잡았습니다. 경찰은 남성의 휴대폰 속 사진을 토대로 반포동과 양재동 일대 주택가에서 비닐봉투 18개를 추가로 발견했습니다. 필로폰 46g이 회수됐는데 약 1,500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입니다. 경찰은 이 남성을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구속하고 범행에 관련된 이들이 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에 대한 대중들의 반응입니다.
진짜 미쳤다. 법을 강화해야 한다. 나라도 조그만데 어쩌려고 저런 게 들여온다냐.
사형제도 부활시켜라. 세금을 왜 저런 애들 밥 먹여주냐.
단속하고 법을 집행해야 할 놈들이 자기 자식들이 사용하고 있으니 법을 제대로 만들겠어?
마약류 단속 좀 강화하고 제발 강력하게 처벌해라.
시청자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의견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제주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이 제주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월 말까지 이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졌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 제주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것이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봐야겠죠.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물자 지원 혹은 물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서 용돈 좀 챙겨줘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6819-3137 번호로 물자 지원 혹은 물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6819-3137 번호로 물자 지원 혹은 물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